안녕하세요, 컴퓨터 수리입니다. 어, 도시바 노트북으로 속도가 현저하게 느려지셨나봐요. 모든 노트북이 다 그렇듯이요. 어, 오래된 기종들은 느려질 수밖에 없어요. 윈도우 자체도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어, 쓰면 쓸수록 느려지는 거고요. 그나마 최고의 업그레이드는 이제 에스에스디, 에스에스디 교체를 해드리는 건데, 음, 속도도 그렇고 안정성도 뛰어나죠. 요즘 출시되는 노트북은 이제 분해하는 게 굉장히 번거로워졌어요. 그런데 이제 예전 노트북들은 어, 배터리만 뺀 다음에 어, 뒤나 옆에 나사 한두 개만 풀어주면 어, 쉽게 하드디스크를 찾을 수가 있어요. 모든 노트북은 고정 틀에 이제 조립이 돼서 노트북에 고정이 되는 방식인데, 어, 에스에스디 교체를 위해서는 그 고정 틀은 필히 분해를 해야 되겠죠. 이 상태로 이대로 조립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아무리 에스에스디라도 그건 안 돼요. 고정 틀까지 어차피 사이즈가 똑같으니까 어, 그대로 빼내서 고정 틀까지 교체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지금 이제 된 상태인데요. 이대로 이제 다시 원래대로 반대로 어, 꼽아주면 되겠죠. 생각보다는 쉬운 작업인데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노트북을 만진다는 자체를 겁을 내시더라고요. 어, 직접 하셔도 되는데 아마 윈도우 설치를 못 하시면 맡기시는 게 낫고, 윈도우 설치가 가능하시면 어, 직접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바로 윈도우를 설치해 드렸고요. 당연히 기존에 사용하시던 그 운영체제로 설치를 해 드린 거고, 그래야지 비교가 확실히 되겠죠. 어, 사용해 보시고, 어, 잠깐 동안 사용해 보셨는데, 어, 속도에 놀라시더라고요. 어, 노트북을 새로 장만할까도 고민을 하셨는데, 어, 간단하게 에스에스디 교체로 어, 해결은 됐어요. 드라이버는 이제 도시바 홈페이지에서 하나하나 다운로드를 해야 되고요. 어, 윈도우 십 설치가 가능하다고 하면 음, 자체적으로 자동적으로 설치가 되는데, 윈도우 칠은 필히 다운로드를 해줘야 돼요. 속도는 기존에 비해서 한 세네 배는 빨라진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인터넷이 열리는 창도 굉장히 빨라졌어요. 단지 집안에 인터넷, 자, 인터넷 속도가 느리다면 아무리 컴퓨터가 좋든 에스에스디 교체를 했던 상관없이 느리는 건 동일해요. 단지 창만 빨리 띄울 뿐이에요. 어, 수리는 잘 됐고요. 현장에서 바로 조치를 해드렸어요.